반갑습니다. 애리즈 구독자 여러분, 잘 지내고 계시지요? 네. <laughs> 건강하면 잘 지내는 거죠. 뭐. 거기다가 좋은 생각 많이 하면 또 더 잘 지내게 되는 거고요. 일단 몸을 조금씩 움직이는 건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영적으로도 마음으로도 건강하려면 몸도 좀 움직여줘야 다 같이 건강해지는 게 분명한 것 같은데요. 요즘 주변 어디나 있는 또 헬스장 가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그런 기구들을 사용해서 시니어들이 특별히 할 수 있는 운동들을 박재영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사담인데 배우 닮았다는 소리 많이 좀 들으셨죠?
네.
네. <laughs> 제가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지만 네, 아시죠?
네.
네.
<laughs> 많이 듣습니다.
<laughs> 예. 어떤 기구고 이름은 뭐고 좀 소개해 주세요.
지금 하실 운동은 시티드로우라는 수평 운동입니다. 저번에 하셨던 lat pull down은 등으로 운동을 했을 때 수직으로 당겨오는 운동이면은 지금 하시는 운동은 저희가 수평으로 당겨와서 등 운동을 하게 되실 거예요.
네.
그립을 이제 손잡이를 그립 생긴 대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
이게 조금 모양새는 다를 수 있어요.
네.
기구마다.
그립에 따라서 등에 운동하는 부위가 또 달라질 수가 있으세요.
네.
그래서 지금 운동하시는 이 그립은 제일 기본적인 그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그 상태에서 살짝 허리를 펴주신 다음에 네, 텐션감만 주신 상태에서 선생님의 날개뼈가 여기서 만난다고 생각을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로 쭉 당겨 오시면 돼요.
아, 그럼 얘가 좀 땡겨오네요. 네.
그렇죠. 그래서 다시 쭉 보내시고 수축됐을 때 숨을 뱉어주시는 게 좋고요.
역시.
이완하실 때 들여 마시는 게 좋으세요. 무게 딸려가지 마시고 선생님이 최대한 무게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이걸 좀 더 업그레이드돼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당겨 오실 때 등이 수축되면서 운동이 되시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보내실 때 무게를 선생님이 제가 보내라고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가슴 부위가 운동이 되실 수도 있으세요. 힘을 주면서 보내면. 그래서 당겨 오실 때 가슴은 스트레칭 되면서 등은 운동이 되고 보내실 때 등은 다시 이완이 되시면서 가슴 운동은 수축이 되시면서 운동이 되세요.
그러네요. 근데 이게 등만 쓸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저희가 등 근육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힘이.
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래도 등으로 온전히 당겨 오시는 힘보다는 손 힘으로 많이 당겨 오시게 될 텐데 그게 절대 잘못된 점은 아니시고요.
저도 지금 팔에 힘이 가거든요.
네. 그래서 등 근육 자체가 저희 신체에서 좀 큰 근육이다 보니까는 그냥 성인 남성분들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
손이 아니라 팔이 엄청. 네.
팔 힘으로 당겨 오시게 되시고. 그래서 이제 좀 낮은 무게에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선생님이 운동을 하시면서 이 근육의 움직임만 인지만 되셔도 충분히 운동이 되고 있으신 거예요. 5개만 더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이게 무리하면 승모에 힘이 간다.
맞아요.
이게 나 약간 이제 몇 개 했다고 이게 힘이 들어가니까 여기로 약간 힘이 오려고 하는 게 느껴지네요.
그래서 이 승모 부분도 조금 아예 완전히 운동이 안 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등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이 정체적인 거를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
네, 네, 네. 네.
그래서 지금 운동하는 부위는 저희가 광배를 주 타겟으로 하고 있지만은 당겨오다 보니까 승모가 완전히 개입이 안 되지는 않아요. 조금은 개입은 되긴 되세요. 그래서 운동을 하시다가 승모에 힘이 들어오신다는 거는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그럼 잠깐 쉬어야 되는 게 아니고?
네.
<laughs> 저는 잠깐 쉬어야 되나 그랬더니 그건 아니군요.
그래서 지금 하시는 운동 동작도 개수는 10회에서 15회 정도 해주시면 좋으시고 세트 수는 3세트 정도 가져가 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래서 하시다 보면 이제 호흡적인 부분을 또 까먹으실 수가 있는데 항상 호흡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. 일곱, 여덟.
아, 팔 높이를 제가 해보니까 이거를 약간 밑에를 잡으니까 이쪽이 힘이 다르게 가는구나. 힘 빠졌어요. <laughs>
방금 말씀해 주신 거 높낮이적인 부분에서도 높게 잡을수록 저희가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 좀 아래쪽에 더 타겟이 가실 거고 밑으로 잡으실수록 좀 더 위쪽으로 타겟이 가게 되실 거예요.
네. 예, 예. 위로 잡을수록.
그래서 좀 더 광배의 위쪽에 좀 더 움직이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
어? 아주 위에 잡아도 좀 낫네. <laughs>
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딱 요 중간쯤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고.
가운데. 그게 골고루 가겠네요.
네.
사실 균형 잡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.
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팁인데 등 운동하실 때는 여기 세 손가락에 힘을 더 주시면은 등에 더 자극이 잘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손가락 3개, 얘보다.
네. 그래서 신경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.
아, 이거 저 같은 경우도 되게 오른손잡이여서 오른쪽이 힘이 조금 더 좋거든요.
네.
근데 이걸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균형이 골고루 힘이 갈 때는 괜찮다가 힘이 조금 빠지니까 저도 모르게
오른손에 더 힘이, 왼손에 힘이 풀어지게 되시죠.
예, 그게 느껴지네요.
한쪽 손이 풀리게 되면은 이게 이제 척추 쪽에서도 불균형이 깨질 수도 있거든요.
밸런스가 깨지는 거죠. 네, 예, 예.
그래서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한 손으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.
아,
그래서 만약에 개수를 하시는 도중에 만약에 한쪽 손에 힘이 풀리신다고 하시면은 개수를 좀 더 낮춰서 최대한 두 손에 동일한 힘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고, 만약에 한 손으로 운동을 진행하시게 된다면은 지금 잡고 있는 그립 자체가 이제 다른 걸로 바뀌게 되세요.
밸런스를 갖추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.
그래서 저 시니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한 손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양손으로 하시는 게 저는 추천드릴게요.
너무 무리, 그러니까 막 욕심내서 내가 오늘 이거를 이만큼을 해버릴 거야 라고 그 다음에 안 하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냥, 아, 예.
천천히 꾸준하게.
이게 나한테는 조금, 나 예전에 이렇게보다 훨씬 더 잘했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죠. 당연히 옛날에 더 잘했을 수도 있고. 그렇지만 내가 오늘 힘들면은 난 힘은 또 절대로 안 줄 거야. 이건 운동이 안 되니까. 조금 힘은 들지만 거기까지 이렇게 좀 절제할 줄 아는 것도 그 시니어들이 사실 할 수 있는 거죠. 그게 사실은 우리 겪어봐서 알잖아요.
네.
무리해서 했다가 그 다음 나 안 좋았던 거. <laughs> 등 근육, 등 이렇게 수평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등 근육을 같이 운동을 해봤습니다. 등 너무 중요하니까요. 중심이잖아요. 큰 근육이니까 등 운동 좀 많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단단해진 그런 건강한 우리 애리스 구독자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